자, 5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이 있습니다. 원이 있고요. 그리고 점 P에서 그은 접점을 T라 할 때 PT의 길이를 구하여라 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이 문제는요, 그림을 그려보시면 아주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자, 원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원 외부의 점 P가 이렇게 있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원의 접선을 이렇게 그립니다. 그리고 요때 점을 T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뭘 하시면 되느냐. 일단 접선의 성질은요, 원의 중심에서 접점까지 이렇게 내리게 되면 수직으로 만나게 돼요. 즉 반지름하고 수직으로 만난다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중심과 점 P를 이렇게 이으게 되면 삼각형 OPT가 직각삼각형을 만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뭘 사용하시면 되냐면요, 이 PT의 길이는요, 자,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여기 반지름 얼마예요? 반지름 이용하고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면서 OP 구하신 다음면 구하시면 여기서 이제 뭐 이용하면 되겠어요? 네, 피타고라스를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일단은 반지름하고 중심의 좌표를 알기 위해서 표준형을 바꿔줄게요. 자, 여기서는 x 플러스 2의 제곱, y 플러스 1의 제곱에 는 4 이렇게 되겠고, 그래서 중심의 좌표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고 반지름은 2가 나오게 되겠어요. 자, 그러니까 여기의 길이가 지금 얼마란 얘기입니까? OT의 길이가 2란 얘기입니다. 그러면 OP의 길이는 구하면 되겠죠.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으로요. 자, OP의 길이는요. 자, 루트 마이너스 2 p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의 마이너스 2의 제곱 이렇게 돼서 얘는 25에서 34네요. 그쵸? 루트 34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가 루트 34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간단하죠. 자, 피타 활용한다 그랬어요. PT의 길이는 루트 OP의 제곱 마이너스 OT의 제곱일 테니, 자, OP의 제곱 얼마였어요? 네, 34였고 빼기 OP, OT인데 여기다 P라고 썼네. 자, OT의 길이는 2였으니까 제곱해서 3이니까 루트 30이 나오겠다라는 겁니다. 자, 이 문제 정리해 드릴게요. 이 문제는 간단한 문제입니다. 자, 외부의 점이 있고요. 원이 있어요. 내 접점 T 그리고 외부의 점하고 연결했을 때, 그러면 그림을 그려보시면 단박에 나옵니다. 이 성질만 아시면 돼요. 반지름하고 접선이 항상 뭘로 만난다는 거, 수직으로 만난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되겠죠. 그래서 뭐가 만들어지니까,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지니까 우리 반지름 알고 여긴 점과 점 사이 거리를 구해서 피타고라스 사용하자라는 문제였었습니다. 자, 어렵지 않죠? 자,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